작년에 이어 올해 여름에도 기록적인 폭염이 찾아왔는데요. 전국적으로 이어지는 긴 폭염에 많은 시민들이 고통받았습니다. 그중에서도 민원이 끊이지 않는 곳이 있는데 바로 지하철역이죠.
내부로 들어가는 순간 후덥지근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름에는 특히 지하철역 안에만 들어가면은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몸이 진짜 끈적끈적해져요.
7월, 8월에는 안에서 기다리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친구 만나려고 예쁘게 딱 준비를 하고 갔는데 지하철역이 너무 더워서 땀을 한 바가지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히려 밖보다 안이 더 더운 것 같기도 하고. 네.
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7, 8월에는 지하철역 내부도 푹푹 찌는 듯하고 지금은 더위가 많이 해소된 9월 말인데도 오히려 바깥보다 지하철역이 더 덥다고 하는데요. 서울시의회 김지향 의원이 서울교통공사로부터 전달받은 자료에 따르면 올해 7월 지상역인 옥수역은 38에서 39도의 높은 온도를 기록했으며 지하에 위치한 건대입구역과 암사역도 32도에 육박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문득 저희는 궁금해졌습니다. 사실 지하라고 하면 시원하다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조선시대의 냉장고, 석빙고도 지하 구조고 지하 주차장도 더위를 피하러 들어갈 정도로 시원한데 왜 지하철역만 유독 더운 걸까요? 마침 서울대학교 건축학과에 냉난방 및 환기 시스템을 전문적으로 연구하시는 교수님이 계시다 하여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기본적으로 토양층은 항온성을 갖고 있어서 일정 깊이에서부터는 여름에나 겨울에나 13에서 14도로 일정하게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하는 냉난방을 따로 하지 않아도 되는데 지하철역이 처음 생겼을 때도 마찬가지였다고 합니다. 지하철 노선 수도 적고 이용 승객도 적었던 개통 초기에는 냉방이 따로 없었지만 이후 탑승객이 크게 늘어나고 거쳐가는 역들도 많아지면서 냉방시설을 설치하게 됐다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 지하철역 내부로 유입되거나 지하철역에서 발생하는 열이 늘어나면서 지하철역이 후덥지근해졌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요인이 지하철역을 가장 덥게 만든 걸까요? 이걸 알려면 열차에서 나오는 열과 사람들의 몸에서 나오는 열을 식히기 위해 열차에 설치된 에어컨에 의한 발열, 전광판 및 조명 등 승강장에 설치된 발열 기구들과 더운 바깥 공기가 유입되는 것까지 다양한 열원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따져야 한다고 하셔서 저희 호시탐탐이 직접 실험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쉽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하나의 변인만 다르고 나머지 조건은 동일한 두 개의 지하철역의 온도를 동시에 비교하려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 환기구 설치 시기 등은 비슷하지만 깊이가 다른 잠실 새내역과 숭실대 입구역의 온도를 재고 외부 온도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비교하려고 했는데 지하철역 온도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워낙 많고 그것들을 하나하나 통제할 수가 없다 보니 사실상 실험 자체가 성립하지 않더라고요. 또 저희가 자료 조사했던 내용과 실제 역의 모습이 일치하지 않아서 당황스럽기도 했는데요. 두 번째 시도에서는 피실험자를 데리고 지하철역 환경을 달리해가면서 그때마다 체온과 표면 온도를 측정해봤는데 이것도 결국 실패로 돌아갔죠. 그렇게 인터넷을 뒤적이던 어느 날 기적같이 서울특별시 지하철 건설본부에서 발행한 공조환기 설비 설계 및 시공사례 문서를 발견했습니다. 환기설비 파트에서 냉방 환기 부하를 계산하기 위한 계산식과 평균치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지하철역의 환기 또는 냉방 시스템을 만들 때 꼭 고려해야 하는 열원을 모아놓은 문서인 듯하여 이걸 토대로 지하철역 열원의 효과를 계산해보기로 했습니다. 문서 내용을 추려보면 승강장 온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크게 10가지였는데
열차 발열, 보조기기 발열, 열차 냉방기 발열, 열차풍, 공기음악, 인체 발열, 조명 발열, 구조체 열전달, 기타 최대열, 대기효과.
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공공 데이터 포털, 서울 열린 데이터 광장, 그리고 국가철도공단 공개 자료실 등에서 구간 통과 인원과 통과 차량수, 실내 설계 온도 등의 각종 데이터를 찾을 수 있었는데요. 사당역 2호선과 4호선, 강남역 2호선을 대상으로 수집한 데이터를 수식에 넣어 계산해보면 열을 많이 배출하는 상위 3개 요인은 모두 동일했죠. 바로 열차 발열, 열차 냉방기 발열, 인체 발열이었는데요. 열차가 멈출 때 생기는 열인 열차 발열은 승객 무게를 포함한 열차의 무게, 브레이크를 밟기 시작했을 때 열차의 속도와 얼마나 많은 열차가 통과했는지를 고려하더라고요. 그리고 열차 내부를 시원하게 유지하기 위해 에어컨이 작동하는데 열차 위에 달린 채로 열을 배출하죠. 냉방기 용량과 함께 하나의 열차에 몇 개의 칸이 있는지, 몇 개의 열차가 통과했는지, 또 열차가 통과하는 시간은 몇 분인지 등을 고려해서 계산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에 의해서도 열이 축적되곤 하죠. 오고 가는 승객들의 체온이 주변 공기보다 높으니 우리 몸에서 지하철역으로 열이 전달되는 건데 아무래도 탑승 인원이 몇 명인지가 중요합니다. 이들 중 어느 것의 효과가 큰지는 역마다 달랐는데요. 강남역의 경우 큰 기둥 형태의 LED 전광판이 있어 다른 역들에 비해 조명의 열 발생량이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계산한 강남역과 사당역은 승객이 많기로 유명한 역이라서인지 인체 발열 효과가 크게 나타났는데요. 실제로 사당역 2, 4호선 환승 구간에서 온도 변화를 측정했더니 많은 승객이 한 번에 열차에서 쏟아져 나와 다른 호선으로 일제히 환승할 때 일시적으로 온도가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계산한 값은 부정확할 수 있으니 지하철역 건설업체에 직접 문의해보기로 했습니다. 올해 발표된 시공능력평가 지하철 부문에서 실적 2, 3위를 차지한 GS건설과 삼성물산으로부터 답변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GS건설의 상세한 답변에 따르면 저희가 계산한 것과 마찬가지로 지하철역의 더위에 가장 기여하는 것은 열차가 멈출 때 생기는 마찰열이고, 그 다음으로 열차가 달리면서 생기는 저항이나 모터 등 기계 발열이 영향을 미친다고 하더라고요. 열차가 더 자주 다니면 그만큼 열도 쌓인다는 거죠. 특히 더운 여름에는 열차를 냉방하는 과정에서 객실 밖에서 승강장으로 버려지는 열이랑 출입구를 통해 들어오는 덥고 습한 공기가 체감 더위를 크게 키운다는데, 삼성물산 답변에서 알 수 있듯이 열차에서 나오는 열은 겨울에도 나오기 때문에 여름철 열차 위에 달린 냉방기에서 배출되는 열이 우리가 느끼는 지하철 더위에 중요하게 작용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사당역 4호선에서 실험을 진행할 때도 상대적으로 승객이 적은 사당행 종착 열차보다 승객이 많이 내리는 오이도행 열차에서 나오는 열이 훨씬 더웠는데 이런 이유로 그랬던 게 아닐까 싶었어요. 또 인하대학교 김진 교수님께서 겨울엔 바깥은 춥고 역은 따뜻해서 밀도 차이로 인한 공기순환이 잘 발생하는데 여름엔 바깥도 덥고 역도 더워서 자연 환기가 잘 일어나지 않아 더욱 덥게 느껴질 수 있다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지하철역에서는 어떻게 더위를 해소하고 있을까요? 열차 발열에 의해 더워진 지하의 공기는 환기구를 통해 배출되고 배출된 만큼 외부에 신선한 공기가 유입됩니다. 또 승강장을 직접적으로 시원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에어컨을 통해 직접 냉방하고 있죠. 의외였던 점은 스크린도어를 강조했다는 건데요. 언뜻 생각하기에 스크린도어의 역할은 터널로 떨어지지 않게 승객을 보호하고 먼지를 막아주는 것에 그치는 것 같지만 지하철역 더위 해결에 상당히 기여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부 역은 8, 90년대만 해도 열차 때문에 매우 더웠는데 스크린도어가 설치되고 나서부터는 상당히 시원해진 것으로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지하수나 주변 땅의 낮은 온도를 이용해 열을 배출한다거나 전광판 같은 국부적인 열원 근처에 추가적인 배기시설을 설치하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AI 기반의 환기 냉방 시스템을 도입해 온도, 습도, 이산화탄소 농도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냉방 및 환기를 자동 최적화하는 환기 냉방 시스템도 개발된 상황이고요. 여름철 더위 해소만을 위해 사계절 내내 운영되는 지하철에 막대한 비용을 들이는 건 또 비합리적인 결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장기간의 유지관리 비용과 사용자의 편익을 모두 고려해 다양한 설계 방법과 신기술의 적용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승강장은 밀폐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강한 냉방을 하더라도 차가운 공기가 밖으로 유출될 텐데요. 1인이 머무는 시간이 길어봤자 5분에서 10분 남짓인 승강장에서 다른 생활 공간만큼 엄격한 냉방 조건을 적용하기엔 어려울 수 있다고 여명석 교수님께서 짚어주셨습니다. 또 실내 온도와 외부 온도가 10도 이상 차이가 나면 건강에 이상이 생길 수 있어서 바깥이 너무 덥더라도 그만큼 세게 냉방을 하기엔 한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지하와 관련해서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 있는데요. 저희의 첫 질문이 지하인데 왜 더울까? 였잖아요. 그런데 지하 공간이 자꾸 개발되고 땅의 시원함을 이용해 냉방을 하게 되면 결국 지하 자체도 항온성을 잃고 점점 따뜻해진다고 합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자원이 개발될수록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연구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교수님의 말씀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유난히 길고 더웠던 올해 여름! 내년 여름은 지금보다 조금은 숨통이 트였으면 좋겠네요. 뜨거운 지하철과 무더위 속에서도 하루하루를 버텨내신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호시탐탐!